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인도 뉴델리 공항입니다. 지금 출국 심사를 끝내고 공항에 들어왔는데 출국도 굉장히 좀 까다로운 것 같습니다. 먼저 한국인은 우즈베키스탄 30일간 비자가 필요 없고, 그 다음에 지금 PCR 테스트도 필요 없는 상황인데 티켓팅을 하는데 직원이 잘 몰라가지고 아마 인도인은 비자가 필요한가 봅니다. 한국인은 비자가 필요 없다니까 확인을 해봐야 한다고 해서 여기저기 물어보는데 아마 인도인 직원들은 다 아무도 몰라서 아마 우즈베키스탄 분이 한 분 계셔서 그분 물어보니까 바로 친절하게 안녕하세요 하면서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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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orean no no 해줘가지고 무사히 마쳤습니다. 타슈켄트 공항에서 나와서 아마 지금 사람들 다 택시를 타려고 여기 줄 서 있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시간도 많고 하니까 한번 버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지금 자세히는 모르겠는데 저쪽 버스 있는 곳에 가면은 버스가 있다고 하니까 한번 가보겠습니다. 담배 피면서 운전해버리네. 인도에서 왔더니 공기도 엄청 좋고 거리도 깨끗하고 다 좋네요. 카자흐스탄에서 오신 테니스 선수 아버지입니다. 지금 도미토리에서
За знакомство с Джином, с Джуном.
친구 먹어가지고 꼬냑을 지금 마시고 있습니다. 역시 카자흐스탄 Russian 스타일.
После коньяка.
안주로 고기 드시는 역시 터프한 러시안계 사나이입니다. 안녕하십니까. 지금은 새벽 4시 초스 마켓이라는 곳입니다. Now video. <laughs> 여기는 새벽 4시부터 빵을 만드시는 곳입니다. 뭐 도매업자 같은 그런 식인 것 같습니다.
Ha. Qani? Ha. Bu? Bu? Yordamchi oldim ne? Yo'q, yo'q. Alo.
저기 한국어 하시는 분, 한국에서 5년 근무하신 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 지금 여기 고기 바르고 있습니다.
아직 따끈따끈합니다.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. 뭔가 따뜻한 차하고 같이 먹으면 굉장히 맛있을 것 같습니다.
9. 800ga chiqmasa.
Very good.
Good.
Attention for dropping.